참 우리를 끈질기게 괴롭혔던 코로나19 바이러스가 국내에 상륙한 지 어제로 딱 3년이 됐습니다. 대유행은 7차례 이어졌고 그 사이 국민의 70%는 감염됐습니다. 그래도 이제 실내에서 마스크를 벗을 준비를 하면서 그토록 기다리던 일상회복이 정말 코앞입니다. 오늘의 포커스는 박재훈 기자가 팬데믹 3년에 맞췄습니다.
긴 팬데믹 터널의 시작은 2020년 1월 20일이었습니다. 중국 우한에서 인천공항을 경유하려던 30대 중국인이 확진을 받아 국내에서도 코로나19와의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검사를 시행하여 오늘 아침 8시에 확진 환자로 확정을 하였습니다.
나흘 뒤 국내 두 번째 확진자가 발생했고 70일 만에 누적 확진자가 10,000명을 넘는 사이 WHO는 팬데믹 선언을 하기에 이릅니다.
We have therefore made the assessment that COVID-19 can be characterized as a pandemic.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이었습니다. 가고 싶은 곳에 가지 못했고 만나고 싶은 사람으로부터 거리를 두며 견뎠습니다. 2명까지만 모일 수 있던 때도 있었습니다.
4인 할 때만 해도 조금 괜찮았는데 2인으로 하니까 완전 초토화됐어요.
코로나19는 전파력과 중증도가 높았고 새 변이가 계속 이어졌습니다. 3년간 총 7차례 유행 파고를 지나는 동안 누적 확진자 3천만 명, 3만 명 넘게 목숨을 잃었습니다. 전 국민의 70%가 바이러스에 노출된 지금, 이제는 국내외에서 오미크론을 대체할 변이는 아직 보고되지 않고 있습니다.
걸릴 사람은 거의 다 걸린 것이니까 대도시에서의 정점은 지나지 않느냐.
거리두기 없이 맞는 첫 번째 설 명절.
다 같이 가족들이랑 음식도 나눠 먹을 수 있게 되고 또 뭐 어디 놀러 갈 수도 있게 되고.
곧 실내에서도 마스크를 벗을 수 있게 되면서 사람들은 일상 회복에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코로나 자체가 엄청 큰 질병으로 퍼질 것 같진 않아서 더 마치 독감처럼 그냥 다들 조심하면서 살아가는 분위기가 되지 않을까.
치료제가 도입되고 이가 백신으로 세대 교체가 되는 동안 엔데믹은 더욱 바짝 다가왔다는 평가입니다. 올해는 팬데믹 종식을 선언할 수 있을지. 뉴스7 포커스입니다.